맥스봉의 무게 72g, ASTROX00 내가 사용하는 스트링과 그립 세팅의 무게 77g, 원래 라켓의 무게 68g의 7U의 무게, 맥스봉과 아스트록스 00의 무게를 비교하는 이유.
코치님, 근데 이 맥스봉보다 이 라켓이 무거울까요? 가벼울까요?
그만큼 가볍다는 것이겠지만 왜 와닿지 않을까요? 맥스봉은 자, 앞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요넥스에서 68g의 2FU, 흔히 우리 동호인들이 알고 있는 이 7U의 라켓이 출시가 됐습니다. 뭐 최초라고는 할 수는 없고 68g은 이제 요넥스에서 FB 이후로 요넥스 자체에서 가장 가벼운 라켓이 출시가 됐는데요. 자, 이 라켓 아스트록스 00는 일본 내수용으로 출시가 됐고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만 출시한 그런 라켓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만 출시를 했는데 이 라켓의 반응이 그렇게 뜨겁지는 않습니다. 이 라켓이 그렇게 인기가 없는 이유, 요넥스에서 68g의 라켓이 출시가 됐구나, 한번 사용은 해보고 싶다. 하지만 뭐 구매하기는 좀 그런 반응이거든요. 자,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리면서 이 아스트록스 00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라켓이 가벼운데 인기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 그 첫 번째 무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무게가 가볍다고 마냥 좋은 라켓은 아닙니다. 처음 요넥스에서 아크세이버 FB를 출시를 했을 때 정말 반응이 뜨거웠거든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했을 만한 라켓이었습니다. 3U와 4U의 라켓만 이제 주무게를 이루고 있는 상황에서 그거보다 더 가벼운 라켓 5U와 6U의 무게의 라켓이 출시가 됐다는 게 많은 분들이 신기하게 생각을 했을 것이고, 그리고 기존의 라켓에 대해서 많이 버겁게 생각을 하셨던 분들은 그 라켓에 대한 환상을 많이 가지고 있으셨을 거거든요. 그런데 막상 사용을 해보니까 만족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셨겠죠. 하지만 저 같은 사람들은 인기가 많았던 반면에 실망감을 많이 가지신 분들도 많으셨기 때문에, 그런데 이 7U의 아스트록스 00가 출시가 됐다는 건 초경량 라켓에 대한 마니아층은 그렇게 두텁지가 않거든요. 지금 요즘 5U가 대세긴 하지만 예전에 3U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5U를 사용하시면 좀 많이 좀 라켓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셨듯이 5U를 사용하는 사람이 이 7U를 사용을 하면 만족하지 못하겠죠.
그때 상황에서는 이제 경량 라켓은 흔하지가 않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던 그런 라켓이었지만, 그리고 세계적인 유명한 선수들도 많이 사용을 했죠. 그래서 마케팅적인 부분에서도 홍보가 많이 됐을 겁니다. 하지만 이 아스트록스 00는 홍보적인 부분이나 그리고 그 전에 경량 라켓을 사용을 하고 좀 실망감을 많이 가지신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는 뭐 이런 걸 아시는 거죠. 이제 무조건 라켓이 가볍다고 좋은 게 아니다, 만족도는 더 떨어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먼저 하고 계실 겁니다. 무조건 경량 라켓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라는 걸 우리 동호인들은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 5U를 사용을 하지만 지금 6U도 많이 사용을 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7U를 사용을 한다는 건 아무리 라켓이 가볍다고 하더라도 내가 사용을 하는 라켓의 무게보다 너무 가볍게 느끼기 때문에 이 라켓은 좀 만족감을 주지 않는다라는 걸 스스로 알 겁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라켓에서 한 단계의 무게가 높아지잖아요. 그러면 정말 크게 이 무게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두 단계 높아지고 세 단계 높아지면 사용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무겁게 느끼거든요. 그 반대로 라켓이 가볍게 되면 더 이 가벼움은 더 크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더 크게 무겁게 느껴지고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더 가볍게 느껴지거든요. 이 5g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제가 블로그에 트레이닝 라켓을 한번 리뷰를 했었거든요. 이 트레이닝 라켓을 지인들에게 한번 사용을 해보라고 권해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몇 그램이 될 것인지 한번 맞춰보라고 얘기를 해보니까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전부 100g대 후반의 무게라고 그렇게 느끼더라고요. 그런데 그 트레이닝 라켓의 무게는 120g이었습니다. 단지 3U 라켓보다 30g 더 많은 무게거든요. 하지만 그 무게가 거의 100g이 상승했다고 느낄 정도로 그렇게 느끼셨으니까 이 라켓의 무게는 5g의 차이가 나면 날수록 내가 체감하는 무게는 더 크게 느껴진다는 거죠. 두 번째는 효율성이거든요. 요넥스에서 이 영상으로 아스트록스 홍보를 했습니다. 그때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이걸로 레슨하면 3,000개는 때릴 수 있겠는데요?
저는 하루 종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이거면 한 3,000개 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3,000개!
스윙이 3000번이고 하루 종일이고 할 수 있다는 건 그만큼 가벼우니까 편하다는 거겠죠. 하지만 이 편한 만큼 가벼운 만큼 얼마나 내가 3000번 중에 효율적인 스윙이 몇 번 나올 것이냐, 이걸 생각을 해보면 3000번 스윙 중에 한 번의 효율이 나올까 말까, 저는 그 정도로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사용을 했을 때 만족할 만한 스윙 그리고 파워가 나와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동호인들은 라켓을 선택함에 있어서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 저는 스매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선적으로 스매싱에서 만족도가 높아야 이 라켓을 선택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어깨 부상도 많이 오시게 되면서 좀 더 가벼운 라켓으로 내려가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스매싱에 대한 부분이 일단 우선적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리고 동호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플레이가 스매싱이기도 하고, 나한테 효율적인 스윙이 나올 것인가 라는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될 만한 그런 라켓입니다. 제가 5U를 사용을 하는데 그 원하는 만큼의 스매싱이 나올 것인가, 수비적인 플레이도 장점이 될 것인가 라는 고려를 했을 때 5U를 선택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7U의 라켓을 사용을 했을 때 내가 원하는 만큼의 파워가 나와줄 것인가, 그리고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만족도가 높을 것인가 라는 걸 고려를 했을 때 이 7U의 라켓으로 넘어갈 겁니다. 하지만 5U의 라켓을 제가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10g이나 작은 라켓을 사용을 한다는 건 사실 이 효율이 절대 있을 수가 없거든요. 아스트록스 00의 스윙 무게가 어느 정도인지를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사용하는 스트링과 그립을 세팅한 아스트록스 00가 나노플레어 700 5U의 스트링이 되어 있지 않은 새 라켓의 스윙보다 더 가볍습니다. 어느 정도인지 체감이 되시겠죠? 이건 제 생각인데, 기술력의 발전은 얼마나 적은 에너지로 고효율을 낼 수 있느냐에 따라서 이 기술이 발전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점점 그렇게 발전을 해가고 있고요. 라켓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얼마나 적은 힘으로 강한 파워를 낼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얼마나 가벼운 라켓으로 그 효율적인 스매싱 파워를 낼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부분을 이제 개발해가면서 라켓 기술이 발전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넥스도 이제 5U, 그러니까 나노플레어 시리즈 같은 경우 이제 전 시리즈에 5U의 무게의 라켓을 출시를 하고 있죠. 그만큼 경량 라켓에 대한 부분의 기술력이 좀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 7U의 아스트록스 00는 그냥 이 초경량의 단지 그 마니아층을 위한 라켓으로만 제작이 됐다. 전 그 정도로만 생각을 합니다. 정말 내가 5U를 사용을 하지만 4U를 사용을 하지만 이 00를 사용을 하게 되면 더 가볍지만 그만큼의 성능을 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좀 그런 기대를 하시면 안 될 그런 라켓입니다. 사실 특히나 초보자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게 뭐냐면, 라켓은 가벼우면 비싸고 좋은 정말 최첨단 기술이 들어간 정말 최고의 라켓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가벼운 라켓은 어떤 브랜드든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카본의 양만 줄이면 되는 것이고, 그런데 이 기술력이 뭐냐면 카본의 양을 줄이면서 내구성을 얼마나 높일 수 있느냐, 그리고 반발력을 더 높일 수 있느냐, 이 차이에 따라서 이 기술력의 차이가 나는 부분이거든요. 아무리 지금 현재 라켓 기술이 발달이 됐다고 하더라도 3U, 4U 이런 라켓의 무게의 파워를 이 7U는 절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5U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경량 라켓 시장이 많이 발전을 했고, 그리고 5U는 이제 거의 동호인들에게 경량이 아닌 그 주력으로 사용을 할 정도의 그런 무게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경량 라켓은 6U 이하, 6U 이하가 경량 라켓이라고 할 정도로 지금 5U 시장은 거의 동호인들에게 주력 무게로 자리를 잡았고, 아무리 경량 라켓 시장이 발달을 했다고 하더라도 아직은 이 7U의 라켓 효율이 확실히 뭐 높지는 않겠죠. 제가 라켓을 사용을 해보니까 가볍고 편했는데 생각보다 스매싱은 만족스러웠습니다. 보통 경량 라켓이 스매싱이 강할 거라고 생각은 하지는 않잖아요. 이 라켓이 뭐 만족스러웠다는 게 아니라 기대 이상의 그런 스매싱을 보여줬기 때문에 의외로 만족스러운 그런 라켓이었고, 생각보다 수비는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수비적인 부분에서 헤드가 너무 가볍기 때문에 안정감이 많이 떨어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었고, 커트 같은 부분, 헤어핀 이런 부분에서 헤드의 무게가 많이 가볍기 때문에 라켓의 좀 무게로 밀어내는 그런 스트로크에서는 많이 아쉬움이 느껴지는 라켓이었습니다. 그래서 가벼워서 수비적인 부분에서 장점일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스매싱에서 만족스럽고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좀 많이 아쉬운 그런 라켓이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68g이라서 가벼운 게 의외로 장점이 되는 부분이 있었고, 또 가벼우니까 또 단점이 되는 부분이 있었던, 가벼운 게 장단점을 가진 그런 라켓이었습니다.
7초! 7초!
하나, 둘, 셋. 오케이.
만규 얼굴 안 보이잖아.
자, 하나, 둘.
됐어요? 끄끄끄끄끄. 갑시다.